상승 알트코인만 사냥하는 알트코인 헌터 인사드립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지금부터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대부분의 알트코인들 상승을 해주고 있죠. 일전에 추천드렸던 무비블록부터 시작해서 엠블까지 지금 모두 다 같이 상승을 해주었는데요. 여기서 반가운 소식은 이더리움 클래식, 이더리움, 지금 일단 이더리움이 올랐다는 거죠. 이더리움이 뭐냐? 알트코인의 대장이죠. 보통 이더리움이 오르면 alt가 추가적으로 이제 상승장이 올 수 있다. 그런 부분을 염두에 두시면 좋겠고요. 우선 내일 CPI 일정이 있죠. 일단 CPI 일정이 있기 때문에 어떤 변수가 생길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렇게 코인들이 올랐다고 해서 그대로 불나방처럼 따라 타실 게 아니라 대응을 하셔야죠. 이거 못 먹었으면 다음 코인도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불철주야 분석한 내용을 토대로 불장까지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앞으로의 불장 그리고 졸업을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헌터라고 남겨주시면 앞으로의 불장 모든 준비 제가 대응 도와드리겠고요. 자, 오늘 추천해드릴 코인은 파워렛저. 일전에 바이낸스 선물 상장으로 인해서 한파동 크게 상승을 해주었죠. 그리고 지금 자리 브레이크가 걸리면서 아주 이쁘게 지지를 해주면서 박스를 만들고 지금 상승을 노려볼 수 있는 그런 구간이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 1차적으로 392원 이 구간에서 익절을 하시면 되겠고요. 지금 현재 구간에서 매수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밑단 282원 여기가 깨진다면 무조건 손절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제가 2차적으로 영상에서 물론 대응을 도와드리겠지만 지금 내일 같은 경우는 CPI 일정도 있고 이제 실시간으로 제가 대응을 영상에서 바로 해드릴 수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타점도 다 다르기 때문에 이런 부분 아래 번호로 헌터라고 남겨주시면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부분 전부 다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추천해드렸던 이런 코인 말고도 문자 이렇게 남겨주시면 종목, 매수가, 목표가, 목표 수익률, 손절까지 영상에서 추천해드렸던 내용대로 모두 다 대응을 실시간으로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근데 나는 문자도 좋은데 이렇게 정보도 받고 소통도 할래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도 마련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참여 가능하시고요. 다시 한번 짚어드리면 아래 번호로 대응 또는 헌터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졸업하는 그날까지 대응 도와드리겠습니다. 무료로 소통방 참여하시면서 발빠르게 코인 정보 제공받아 보시고 매수 타점, 익절가, 손절까지도 제가 여러분들이 졸업하는 그날까지 모두 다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알트코인 헌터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